네, 안녕하세요. 미랄루나입니다. 클랜전 할 시간인데요. 이번 만난 클랜, 폴란드 클랜이고요. 네, 14렙 클랜. 네, 잘할 것 같습니다. 아직 윗분들이 공격을 안 한 상태고, 공격들 보면 이 친구들을 거의 다 완파하는 친구들입니다. 네. 저희도 지금 14번 밑으로는 다 완파된 상태고요. 요거 한번 보죠. 알고 있는 것들, 여기에 지금 쌍잡음 3개 있고요. 여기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슬라만 어딘지 볼까요? 여기 용이랑 마녀들 들어있는데 한번 보죠. 테슬라만 어딘지 보죠. 테슬라가 여기 있는 거 2개 있는 거 제가 생각나는데, 용이랑 마녀들 들어있고요. 테슬라 여기 하나, 2개, 3개, 4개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거를 요거 요렇게 가볼게요. 지금 여기 다 알고 있죠? 여기 쌍잡음 3개, 여기 2개. 그리고 여기 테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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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 있죠? 그러니까 요쪽에다 자이언트 힐러 놓고요. 길정리, 길정리 하고요. 요쪽에 뭐 발키리 같은 거 놔서 요렇게 해서 요거 타고 들어갈게요. 영웅들 놓고 점프, 독마법, 분노. 그 다음에 호그를 어떻게 돌리지? 호그가 일로, 여기 있는 건 밟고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호그를 어떻게 돌리지? 호그를 이쪽으로 돌리든 이렇게 돌리든 할게요. 여기에 힐은 한번 확실히 쓰고요. 나머지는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저거 잠깐 볼까요? 저희? 그냥 오케이. 저도 공격 한번 가보죠. 오케이. 저 지금 오랜만에 합니다. 정말. 한동안 게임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네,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놓고요. 여기 넣어서 이상하게 아, 저거를 다 넣으면 안 되는데, 그쵸?
독마법, 독마법, 점프, 분노. 오케이. 그러면 저기까지는 가고요. 이렇게 돌릴게요. 아, 이쪽으로 돌려야 되겠다. 예, 이쪽으로 돌리는 게 낫겠네요. 네. 오케이. 그냥 우 넣어야 되겠네요. 예.
그 당시에 비수도 넘었고 단장이 높아서 목사님 설교하실 때 꼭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셨어요. 그거 참 좋아요.
저게 두 개니까, 예, 하나씩 밟게 하고, 또 밟았고, 마지막 힐을 여기다 넣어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하나 넣고요. 이렇게 놓고, 그리고 다 됐죠? 이렇게 돌려서 끝내는 걸로 하죠. 네. 시간이, 예. 시간이 모자라진 않겠죠? 아, 처음에 이쪽에 있는 모자라진 않겠죠, 시간이? 오케이. 네. 오랜만에 하니까 클리너 크루도 잘못 넣고요. 그리고 법사를 이게 왜 닿죠? 지금 저거 여기 놓으면 여기를 때리고 있으면 얘가 얘를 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닿아야 되는데 그게 닿는 바람에 지금 조금, 네, 다시 한번 보죠. 제가 무슨 말씀하신지 아실 거예요. 지금 여기를 때리고 있으면, 그쵸? 거길 때리면 지금 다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계속 때려요. 처음엔 장난인가 보다 그래서 기다렸거든요. 근데 계속 때리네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저희 법사들이 계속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까 킹이랑 퀸을 넣었는데 그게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 예, 그래갖고 나중에 지금 다시 들어간 거고요. 독마법은 잘 들어가고요. 여기에 분노도 잘 들어가고요. 네. 네. 나머지는 다 잘 들어가고요. 법사들도 끝까지 잘 들어가고요. 네. 킹 어빌리티도 잘 들어가고요. 네. 가운데까지 들어간 것도 다 잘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시고요.
거기 안에 들어온 것도 다 잘 들어가고요. 힐이 첫 번째 힐이 조금 애매모호하게 들어갔어요. 아니, 얘네 잘 들어갔네. 네. 힐이 잘 들어갔네요. 네. 예. 두 번째 힐도 잘 들어가고요. 거기 어차피 쌍잡음 있는 거 알았으니까 하나씩 지금 밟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괜찮았고요. 세 번째 힐은 힐 안에 계속 있는 거니까, 예, 죽을 일이 없죠, 이제 호구들은. 네. 그리고 지금 법사들을 다 썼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clean up을 시작했는데, 결과론이지만 호그가 이쪽부터 끝나니까 이쪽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법사들을 좀 남겨놨어야 되는데 길 정리해서 저거 잘못하는 바람에, 예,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그 아처 타워가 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거의 한 일주일 만에 클랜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동안 일도 바쁘고 제가 일주일 좀 넘었나? 예, 그래서 지금 좀 약간 좀 그런데요. 네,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미랄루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